야, 딱 큽니다. 커. 와, 딱 슬퍼 불린다 이거는. 우와, 꾹꾹 간다. 꾹꾹 따지고 있습니다. 우, 우와이구야, 270mm짜리입니다. 우와이구야, 우, 진짜 270짜리다. 왜 신발짝입니다. 이게 진정한 갑오징어입니다. 270mm입니다. 쫙. <laughs> 반갑습니다. 낚시하는 사람 대섭입니다. 이제 늦가을도 지난 것 같아요. 가을이 완전 지난 것 같은데, 근데 아직 산 쪽에 <clears throat> 초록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이게 11월 지금 중순 넘었는데 춥습니다. 아침에 지금 영상 한 7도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추워요. 저도 이제 겨울을 준비를 하자니 가는 가을이 아쉬워 가지고 한 번 더 거제 앞바다 출조를 나왔습니다. 늘 자주 오는 곳인데 이제 감성돔을 이제 막 시작을 했어요. 감성돔은 내년 감성돔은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사이즈 이제 앞전에 제가 잡았던 것도 더 커졌고, 지금 저는 영혼이 조금 더 남아가지고 올해 이게 두 <clears throat> 종류부터 연체동물과들 핫합니다. 앞전에 왔을 때 이제 갑오징어 고구마 정도 사이즈를 안 냈는데, 그제 정부에 의하면 우리 이쪽 남해 동부권 거제 앞바다 통영 앞바다권에도 올해 갑오징어 커요. 일명 이야기하는 신발짝 사이즈, 이게 봄 산란철 때 이제 주로 나오는 사이즈였는데 지금 늦가을 지금 개체수가 좀 마리수가 된다 그래가지고 부라부라 뛰어왔습니다. 감성돔은 다음 뭐 하는 걸로 하고 늘 못 잡지만 오늘은 두 종류 갑오징어 주구미, 쭈꾸미라고 하는데 뭐 저는 주구미, 예, 글자 그대로 주구미 한번 건지보고, 그다음에 마리수는 뭐 되는 대로 일반 때깔이 정도 한번 하면 안 되겠습니까? 조그만 사이즈 그냥 뭐 이런 거부터, 그다음에 예, 마리수는 이만큼, 목표는 주구미 20마리, 갑이 10마리, 사이즈는 빅 사이즈, 솥뚜껑 잡으러 가시다. 따라오시죠. 따라오세요. 예, 와, 이거 먹물 칠갑이다. 출발, 출발, 출발. 아, 눈부신다.
아, 잘생겼다. 출발! 가자! 오, 빠른데? 자, 왔습니다. 물 뛰습니다. 아, 오늘 첫 솔로입니다. 아, 과연 뭘까요? 오, 스풀 풀 나가는데? 죽음입니까? 갑입니까? 문어가? 오, 묵직한데? 오. 아, 갑이 아저씨입니다. 갑이 아저씨. 오, 오, 첫 수입니다. 오늘 첫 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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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, 우. 갑이 아저씨입니다. 아, 씨알 작네. 먼 바다인 줄 알고 씩씩, 칙칙, 칙칙 이렇게 먹물을 다 하고 난 뒤에 올려야 됩니다. 쿡쿡, 쿡쿡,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 찍. 우와. 우와. 짠짠짠. 오늘의 첫 수 갑돌입니다. 갑돌이, 갑돌이. 어이구. 이제 마지막 끝까지 다 쌌다. 쌀 거 없다 이제. 짠. 오늘의 첫 갑오징어입니다. 짠. 여기 앞전에 제가 무늬오징어 낚으러 왔을 때 그 포인트에 왔습니다. 아무래도 그 무늬오징어 있는 곳이 아무래도 두 종류나 아까 저 연체동물들 같이 서식하는 곳이 아닌가 싶어서 자 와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올랐습니다. 일단 요 놈보다 더 큰 놈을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. 채널 스톱. 이거 이 갑오징어 아니겠습니까? 자, keeping. 나중에 방생하더라도 일단 keeping 하겠습니다. <laughs> 방생한다. 가자. 그렇지.
이 갑오징어 낚시가 서해안 쪽에 이제 쭈꾸미 갑이하는 그쪽에는 이제 큰 배들, 이제 이 조류에 그냥 방향에 따라 딱 떠내려가면서 낚시하는 거고, 지금 제가 오늘 타고 있는 이 뗏만은 조그만 소형 낚싯배예요. 그래서 이 그렇게 크다 그 조류의 영향을 많이 안 받는데, 근데 날물이 물이 지금 오늘 다섯 물인데 날물이 지금 빨라요. 그래서 같이 저도 떠내려가는데 가면서 바닥을 찍고 그냥 바닥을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갑오징어 우리 선행이 낚시 이것도 똑같아요. 그냥 채비는 에기를 한 번씩 좀 바꿔주시고 칼라별로 그나저나 상황에 따라 물색, 그 다음에 물색이 최고 중요한 것 같아요. 영향력이. 그래서 뭐 어떤 게 정답인지 없습니다. 대화가 안 되는 이상. 그래서 저도 오늘 에기를 바꿨습니다. 바꿔가지고 다시 한번 던져보고 지금 이제 날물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한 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가면 갈수록 물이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요. 그러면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저 위쪽 방향으로 포인트를 잡아 가지고 쫙 같이 흘러 내려가는 가게끔 바닥을 훑어가면서 금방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 좀 입질이 좀 시원했어요. 그냥 툭툭 툭툭 싹 가져갔어요. 이 갑오징어 이 에기는 크게 그람수는 없어요. 봉돌이 이 바닥을 딱 잡고 있기 때문에 에기 그냥 자연스러운 수평 에기 연출 티미아 이래 딱 있는 것보다 수평으로 살랑살랑 이렇게 그러면서 한번 툭툭 치면은 살랑살랑 툭툭 촥 이렇게 갑오징어 와서 살 탈 수 있는 여유. 탈락하는데 땡기뿐만 성질나가 안 옵니다, 야들. 그러니까 탈탈 흔들고 있다가 애기가 살랑살랑 놀고 있는데 그 자리 좀 스테이 해주다가 제가 살 암을 때까지 촉으로 따는 게 야는 발 다리 그냥 다리로 다 그냥 오가 전체를 감싸봅니다. 그래서 싹 감쌀 때까지 놔둬야 돼. 그래서 이 스피닝 오늘 제가 이 흐르는 조류에서는 이 불리한데 좀 이래 한 번씩 이 스풀을 열어놓고 한 번씩 땡기면서 땡길 때는 그냥 눌러주고 줄 잡은 상태 눌러주고 살 한 번씩 끌어다가 투둑하면 챔질을 탁 끌어치고 딱 닫아가지고 쫙 이렇게 올립니다. 고기 없습니다, 지금은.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보통 보면 선상 낚시에서는 베이트가 유리해요. 이 무늬오징어 우리가 하는 낚시 외에는 이 선상에서 쭈꾸미나 문어나 갑오징어 이 낚시가 베이트릴이 조금 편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이 팁는 낚싯대인데 손맛 보려고 드랙 나가는 그 소리가 듣고 싶어가지고.
오, 이 뭐지? 오, 이 뭐지? 오, 쓰레기가? 쓰레기 같는데? 쓰레기 같아. 아. 갑입니다, 갑이! 우와, 아싸, 갑입니다. 갑오징어 했습니다. 야, 크니까 묵직하게 올라오는데. 와, 이거 쓰레기인 줄 알았 진짜. 고무장갑이나 이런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, 이게 신발장 맞나? 신발장까지 안 되겠죠? 왜, 큽니다. 큽니다, 큽니다. 두 번을 제가 널쳤는데, 다시 그 자리에 놔두고 스테이를 한 5초 정도 줬는데, 두 번 다 따라와서 먹었습니다. 이야, 끝났습니다. 가보이. 우. 쭉. 야, 그래. 야, 한 번 더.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만 더. 그래, 한 번만 더. 됐습니다. 우, 또 있다. 이렇게 먹물을 바다에서 한 빼고 난 뒤에 한 번 더. 마지막 한 번 더. 안 합니다. <laughs> 하하하. 사실은 이 먹물 있는 이게 제일 좋은데. 하하하. 아하하. 와, 배를 좀 빼고 하겠습니다. 지금 어장에 달라붙습니다. 이야, 갑이었습니다. 이야, 와, 이게 따라온다니까, 이 아들이. 이 아들도 먹성이 좋기 때문에. 우와, 먹성이 좋아가지고 따라옵니다. 이야, 이거는 반신발장이네, 반신발장. 250mm 되겠다. 250mm 갑이. 그 앞전에 제가 이제 한 두 번 하다가, 루어를 바꿨어요. 그러니까 이 또 뭐, 또 루어 칼라에 또 반응이 할 수도 있고, 입질 안 들어오면 그때그때마다 에기를 좀 여러 칼라로 준비했다가 하시는 게 조과에 도움이 됩니다. 짠!
점점 씨알이 커집니다. 자, 200, 이제 250이니까 270을 향해 달려가십니다. 진짜 내 신발 사이즈. 아싸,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오, 꾹꾹합니다. 이야, 파리팽이 따라왔다. 올라옵니다. 우와, 왕거입니다. 왕거이. 우와, 우와, 왕거입니다. 짠짠짠. 찍찍 쌉니다. 먹물. 와, 임마이 안 해. 임마이 안 해, 이제. 와, 먹물 안 산대, 봐. 야, 야. 야, 이 친구는 이제 압니다. 내가 먹물을 딱 뺄까 싶어가 딱 알고 있는데, 큰일 났네, 이거 오늘. 강제로 물을 빼겠습니다. 짠. 준수한 씨알의 사이즈입니다. 이거 사이즈 준수합니다. 야, 딱 큽니다. 커. 와, 딱 슬퍼 불린다 이거는. 우와, 꾹꾹 간다. 꾹꾹 다지고 있습니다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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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연방 다집니다. 우와, 올라옵니다. 어휴, 와이구야, 물속에, 와이구야, 270mm짜리입니다. 와이구야, 우, 우. 진짜 270짜리다. 왜, 신발짝입니다. 끝났다. 와이구야. 또 쏴, 그래, 찍찍 또 쏴라. 쏴야 네가 진정한 갑이야, 이거. 그래. 쏴봐라. 또 쏴라. 쏴라. 물 조리 속도 빨리 바뀌기 전에, 으이씨. 이 낚싯대 조심해야 됩니다. 으이, 됩니다. 으이. 우와. 짠짠. 우와. 몇 마리째입니까? 네 마리째입니까? 우와, 이거는 진짜 신발짝입니다. 우와. 아니, 먹물 좀 씻고.
훅 빠져보다. 놀랬지? 결국은 한 방 맞았습니다. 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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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이 새까매서 그 다행이다. 신발짝만 합니다. 쩔굴만 하죠. 예? 동민 여러분 쩔굴만 하죠. 이게 진정한 갑오징어입니다. 270mm입니다. 쫙! <laughs> 제가 지금 오늘 이게 갯바위 주위, 섬 주위에 갯바위를 낚시를 할 때는 이 바닥에 딱 찍어 보시면 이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왔다가 타시다 보면 밑에 그게 이제 갯바위 암반지형이라든지 저런 파도에 의해서 돌이 이제 깨져 가지고 자그마하네요. 커봐야 내 주먹만 정도밖에 안 되고 조그만 자갈 주위고, 오늘 뭐 저는 이 양식장 안에서 하는 낚시보다 이렇게 이제 조류의 방향에 따라 배가 같이 쫙 흘러가면서 천천히 이제 찍어가며 하는 낚시, 그다음에 이제 끄는 낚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끄는 낚시 이게 좀 의외로 재미가 있네요. 저 끌다가 덜커덕 하면 딱 순간 챔질 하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쫙 감으셔야 되고, 펌핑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럼 술렁 빠져요. 딱 챔질하고 난 뒤에 그냥 그 상태에서 릴을 감으시고 계속 감으시면 됩니다. 빠른 속도로 감으시다가는 또 툭 빠집니다. 여유 있게 천천히 하세요. 예. 그러다 툭 빠지면 다시 딱 이 스피닝 같은 경우에는 배를 열어주시고, 베이트 릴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갖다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아, 오늘 물 딱 좋은데 지금 적당히 흘러가고 정말 좋은데, 아, 마리수가 안 되네 오늘. 실력이 없어요 그런가. 우와, 씨! 이씨! 이씨, 먹물 튀었다, 씨.
저희들 이제 점심 타임입니다. 런치 타임 맞습니까? 영어로 런치 타임인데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. 뭐 갑오징어 잡으면 잡히는 대로 뭐 해는 안 되고, 또 얼큰한 짬뽕 라면 하나 사왔어요. 짬뽕 라면 사와가지고 짬뽕에다가 가비를 딱 손질해 가지고 같이 붕덩, 진짜 말 그대로 해물 짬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해물 짬뽕, 해물 뭐 가비 한 마리 더 가면 꿀 아닙니까? 냉동 이 시중에는 그냥 거의 냉동인데 저는 생물 살아있는, 살아있는 이런 걸로 막, 와, 우와이고 우와이고 뿍뿍한다 막. 우와. 짠! 와, 솥이 너무 작다. 라면을 먼저 면을 끓이고 난 뒤에 이 두 종류나 오징어 종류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삶으면 삶을수록 질겨요. 그러니까 적당한 제가 이제 이거 할 건데, 딱 지금 이거 오늘 그 가비 같은 경우는 좀 살이 두껍기 때문에 한 딱 1분 끓는 물에 1분만 딱 데친다는 느낌으로, 저는 그냥 그 약간 좀 설익은 그 느낌을 좋아하는데, 뭐 어떤 분들은 그냥 막 나는 보드라운 그걸 좋아한다 싶으면 끓는 물에 제 생각 한 마리 정도 같은 경우에는 딱 1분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아, 면이 좀 익고 난 뒤에 오늘 날이 포근한 관계로 가스가 오늘 안 얼었네. 아, 끓는다 끓어. 우와, 우와. 물칸에 아까 내보니까 건진다고 갑오징어 건지니까 이게 한 마리가 쫙 붙었길래 득템했습니다. 뽕. 왜? 바닷물에 잠깐 헹궜는데 그냥 이 채로 그냥 막 붕. 우와. 가비를 쫙 올리고 김치도 싹 올리가, 그리고 또 말아가. 맛있겠다. 아, 또 생각나는 분 한 분 계시네. 응? 응? 우와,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 저 이제 깊어가는 늦가을 조사님들 한 번 더 다녀가시고 이 갑오징어 잡으러 오세요. 어디로? 거제도에. 아, 맛있습니다. 그래요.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낚시하는 사람 대섭입니다.